화면에 보이는 것이 금목서랍니다. 금목서. 완전히 꽃이 그냥 황금가루 같이 보이죠? 이게 향기가 참 좋아요. <laughs> 금목서, 은목서 그러는데 여기는 이것은 금목서입니다. 금목서. 금색 같죠? 예, 아주 도서관 앞입니다만은 한번 냄새도 맡아보니까 향긋하니 참 어떻게 표현하기가 참 어렵네요. 이 꽃가루가 또 땅에 쭉 이렇게 뿌려져 가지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이게 지금 땅에 떨어진 금목서 꽃가루입니다.
일일이 다 떨어져 버리네.
꽃가루. 또 여기도 한번 보여드릴까요? 쭉 보니까 이게 아, 금가루.
이 금목서가 향이 제일로 좋아요.
1년에 한 번씩 봅니다. <laughs> 1년에 한 번밖에 못 봐. <laughs> 아이고 참. 제가 좀 냄새 기능이 조금 떨어졌다가 조금 돌아온 것 같습니다. 마치죠.